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새 임기가 시작됨에 따라 내각 리셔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사 개편이 다 마무리되려면 이, 삼 일 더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까지 확정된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주목을 끄는 것은 국방장관 인사입니다. 세르게이 쇼이구가 국방장관직에서 면직되면서 니콜라이 파트루셰프가 맡았던 러시아 연방 안보회의 서기직에다 군산복합위원회 부위원장을 겸임합니다. 파트루셰프는 다른 직책을 맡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파트루셰프는 푸틴의 복심으로 지정학적 체스판을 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쇼이구가 맡았던 국방장관직은 안드레이 벨로우소프 전 제일 부총리가 맡게 됐습니다. 교육경제학자인 벨로우소프는 오랫동안 러시아 정부의 다양한 분야에서 근무해왔는데 모두 민간 영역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러시아 경제개발부 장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대통령 경제보좌관을 거쳐 오월 칠일까지 제일 부총리직을 맡았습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푸틴 대통령이 국방부 장관의 민간인을 임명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혁신과 진보된 아이디어에 개방적이어야 한다는 게 푸틴 대통령의 의중이라고 페스코프는 말했습니다. 페스코프는 기자들에게 안드레이 벨로우소프가 현재 러시아군이 경제적 필요와 관련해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다루는데 가장 적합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격적인 국방장관 인사에 대해 페스코프는 이제 혁신에 더 개방적이며 혁신을 가능한 한 가장 빠른 방법으로 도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러시아 국방 예산이 급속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군 경제를 국가 경제에 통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페스코프에 따르면 러시아 군사 예산은 분쟁 전 지디피의 삼 퍼센트에서 육 점 칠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페스코프는 벨로우소프가 단순한 민간인이 아니라면서 그가 경제개발부를 성공적으로 이끌었고 오랫동안 푸틴 대통령의 경제보좌관으로 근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국방부가 혁신, 가장 진보된 아이디어 도입, 경쟁력에 유리한 조건 조성을 위해 절대적으로 개방적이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벨로우소프의 국방장관직 발탁이 놀랍기는 하지만 세르게이 쇼이구가 국방장관을 오랫동안 한 것도 파격적입니다. 쇼이구는 오랫동안 비상계획부 장관을 하면서 시베리아의 산불이 나면 헬기를 타고 날아가 산불 진화를 지휘했던 인물입니다. 쉽게 말해 소방대장이 국방장관을 한 것입니다.
그가 드넓은 시베리아의 불을 끄면서 전반적인 판세를 보는 능력을 보고 국방장관으로 발탁했던 것입니다. 푸틴 대통령이 쇼이구를 벨로우소프로 교체한 것은 이제 야전에서의 전투는 대략 마무리됐고 분쟁이 경제, 물량 전쟁으로 넘어가고 있는 큰 그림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요 며칠 동안 집단 서방 매체들은 대규모 뇌물수수로 기소된 티무르 이바노프 국방차관 때문에 세르게이 쇼이구가 아웃될 것이라는 소설을 써왔는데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공석이 된 국방차관 자리는 수로비킨이 맡을 것이라는 러시아 내부 분석도 많은데 어찌 될지는 좀 기다려봐야 하겠습니다. 하리코프와 오데사 함락을 위해 제복을 입은 천재, 제너럴 아마겟돈이라 불리는 수로비킨의 등판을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발레리 게라시모프 러시아군 참모총장은 계속 직을 유지합니다. 게라시모프가 잠시라도 안 보이면 집단 서방 매체는 그가 전장 시찰 중에 공습으로 폭사했다느니 숙청됐다느니 별의별 소설을 써댑니다. 한편 올해 칠십사 세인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은 계속 직을 유지합니다. 그는 이천사 년부터 이십 년째 외무장관을 지냈습니다. 국가가 원할 때까지 외무장관으로서 나라에 이바지하겠다는 게 그의 각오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보리스 옐친 시절 외무차관을 지냈고 이후 주유엔대사로 십 년을 근무하기도 했습니다. 제 견해로 세르게이 라브로프는 직업 외교관으로서의 능력이나 인품면에서 전혀 모자름이 없는 세계 최고의 외교관입니다. 미국의 토니 블링컨과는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밖에 대외 정보국장은 세르게이 나리슈킨, 연방보안국장은 알렉산드르 보로트니코프가 맡습니다. 또 부총리 겸 산업통상부 장관을 지낸 데니스 만투로프는 제일 부총리로 지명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내각을 이끌고 있는 미하일 미슈스틴 총리는 유임됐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